태풍 마이삭은 낮 12시 북한 함흥 동쪽 해상에서 온대저기압으로 변질됐습니다. 태풍이 물러나면서 우리 지역에 내려졌던 특보는 모두 해제됐고요. 비도 낮부터 대부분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밤까지는 충남 서해안 지역에 초속 10m 안팎의 강한 바람이 조금 더 이어지겠고요. 약하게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은 날이 개면서 화창한 날씨가 예상되는데요. 다만 새벽부터 아침 사이 가시거리 1km 미만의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출근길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17도에서 20도, 한낮에는 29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입니다. 내일 아침 기온 대전 20도, 세종 19도로 출발하겠고요. 한낮에는 대전, 세종 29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충남 북부 지역의 아침 기온 천안 17도, 당진 18도로 보이겠고요. 한낮에는 천안과 아산 28도를 보이겠습니다. 충남 남부 지역의 아침 기온 청양 17도로 예상되고요. 한낮에는 서천이 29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충남 북부와 남부 앞바다 모두 최고 1m로 잔잔하겠습니다. 현재 제10호 태풍 하이선이 일본 남쪽 해상에서 북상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아침에 경남 해안에 상륙하겠고요. 그대로 한반도를 남북으로 관통할 전망입니다. 일요일 밤부터 월요일 오후 사이가 태풍의 최대 고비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또다시 찾아오는 태풍에 대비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